알리를 알리다.
여러분 안녕? 알리를 알리다입니다. 여러분 2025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알리에서는 벌써 세일 행사를 시작했는데요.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들로 준비했으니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작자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1번은 매크로 키보드입니다. 가격은 약 $10로 다양한 매크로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실속 있는 키보드입니다. 매크로란 간단히 말해 자주 사용하는 키 조합이나 작업 단계를 한 번에 수행할 수 있도록 단축키를 설정하는 기능인데요. 이 키보드는 특히 디자이너나 프로그래머처럼 반복 작업이 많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구매 옵션은 3키부터 최대 15키까지 다양하게 제공되며 최대 3개의 노브가 포함된 모델도 있습니다. 노브는 소프트웨어의 세부 조정을 직관적으로 수행할 수 있어 특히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하답니다. 디자인도 다양하고 화려한 RGB 조명이 탑재된 모델도 있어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매크로 키보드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이 가격에 이 정도의 커스터마이징과 기능을 제공하는 키보드는 정말 흔치 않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번은 재사용 실리콘 보관백입니다. 가격은 약 $7로 환경을 지키면서도 실용성을 갖춘 가성비 아이템이에요. 이 보관백은 신선한 야채나 과일, 남은 음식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냉동 보관부터 전자레인지 사용까지 가능한 실리콘 재질로 제작되었습니다. 실리콘 특유의 탄력 덕분에 내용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 재사용이 가능해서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딱입니다. 특히 크기가 다양한 옵션으로 제공되어 냉동고기, 소스, 과일 등 목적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 구매자 후기를 보면 사이즈 비교 사진을 보고 구매하면 실패 확률이 거의 없다고 하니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척도 간단해서 바쁜 현대인들에게도 매우 유용합니다. 이 작은 아이템이 주방에서 얼마나 큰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해보세요. 3번은 방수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가격은 약 $6로 샤워 중에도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완전 방수 기능을 자랑하며 욕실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피커 홀이 포함되어 있어 음악을 감상하거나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기에 딱입니다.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색상 옵션이 제공되며 가로 및 세로 회전이 가능해서 자유롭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저도 한때 칫솔걸이에 스마트폰을 올려놓고 사용하다가 떨어뜨려 액정이 깨진 적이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걱정을 완전히 없애줍니다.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욕실뿐만 아니라 부엌이나 침대 옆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방수 성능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휴대폰 거치대로 일상의 편리함을 더해보세요. 4번은 휴대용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가격은 $51로 FHD 해상도를 지원하며 15.6인치의 넉넉한 화면 크기를 자랑합니다. IPS 패널이 탑재되어 있어 풍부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게이머들에게 적합한 모니터로 노트북이나 닌텐도 스위치 같은 콘솔 기기와도 쉽게 연결할 수 있어요.
HDMI 포트와 C타입 포트가 기본 제공되며 내장 스피커도 있어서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행이나 출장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성을 갖추고 있어 업무용이나 영화 감상용으로도 제격입니다. 여러 가지 기기와 호환 가능해 활용도가 높은 이 모니터로 어디서나 최적의 화면 환경을 누려보세요. 5번은 에세이저 애플워치 충전기입니다. 가격은 약 $5로 휴대성을 강조한 작고 실용적인 충전기입니다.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분들은 여행이나 외출 시에 별도의 충전기를 챙기기 번거로웠던 경험이 많으실 텐데요. 이 제품은 그러한 문제를 완벽히 해결해줍니다. 크기가 작아 키링처럼 휴대할 수 있으며 C타입 포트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요. 구매자들 사이에서는 작지만 튼튼하고 충전 속도가 빨라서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하지만 작기 때문에 분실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애플워치를 자주 사용하는 분이라면 이 작은 충전기가 얼마나 편리한지 직접 느껴보세요. 6번은 베이스어스 차량용 쓰레기통입니다. 가격은 약 $9로 차량 내부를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완벽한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은 컵홀더에 딱 맞는 크기로 설계되어 공간 활용도가 높고 설치나 이동이 간편합니다. 차량 쓰레기는 종종 어디에 두어야 할지 난감한데 이 쓰레기통이 있다면 그런 고민을 덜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지고 작은 사이즈지만 효율적으로 쓰레기를 담을 수 있어요. 내부에 비닐봉투를 사용할 수 있어 위생관리가 편리하며 여분의 비닐봉투도 별도로 구매할 수 있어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 여행이나 일상적인 주행 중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오염이나 냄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 후기를 보면 제품의 마감과 내구성도 뛰어나며 쓰레기 봉투 교체 방식도 매우 간단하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7번은 나이트코어 울트라 슬림 전술 손전등입니다. 가격은 약 $110로 나이트코어의 기술력과 품질이 돋보이는 프리미엄 손전등이에요. 이 제품은 최대 400m 거리까지 빛을 비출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밝기를 자랑하며 야간 작업이나 아웃도어 활동 시 없어서는 안 될 도구입니다. 특히 초슬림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주머니나 가방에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USB 충전 방식을 채택해 건전지를 교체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 매우 편리합니다. 전술용으로 설계된 만큼 내구성과 안정성이 뛰어나고 방수 및 방진 기능을 갖추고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캠핑이나 야간 산행에서 정말 유용하다며 제품의 실용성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최대 출력 시에도 발열이 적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배터리 수명이 길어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 비상 상황에서도 든든한 동반자가 될 나이트코어 손전등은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8번은 겨울용 방수 터치 장갑입니다. 가격은 약 $5로 추운 겨울철 따뜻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다목적 장갑이에요. 이 제품은 두꺼운 소재로 제작되어 보온성이 뛰어나고 방수 기능까지 제공해 눈이나 비가 내리는 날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스마트폰 터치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장갑을 벗지 않고도 기기를 조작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색상은 블랙, 그레이 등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며 사이즈도 소형부터 대형까지 고를 수 있어 손에 꼭 맞는 장갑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를 보면 따뜻하면서도 터치감이 좋아서 정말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 장갑은 등산, 스키, 자전거 라이딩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하며 일상적인 사용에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이라면 누구나 하나쯤은 갖춰야 할 겨울 필수 아이템입니다. 9번은 LED 실링팬입니다. 가격은 약 $25로 실용성과 인테리어 효과를 모두 제공하는 다기능 천장형 선풍기입니다. 이 제품은 42인치와 52인치 두 가지 크기로 제공되며 넓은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LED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 조명과 선풍기의 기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밝기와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리모컨도 제공되어 사용 편의성이 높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설치도 간편하고 에어컨을 덜 사용할 수 있어 전기 요금 절약에도 도움이 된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기초적인 공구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어울립니다. 무더운 여름철이나 환기가 필요한 겨울철에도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0번은 머시니케 K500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가격은 약 $15로 컴팩트한 60% 폼 팩터를 자랑하는 가성비 최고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적축, 갈축, 청축 중에서 원하는 스위치를 선택할 수 있으며 키감과 소리가 뛰어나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키캡은 내구성이 강한 PBT 재질로 제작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마모 걱정이 없고 색상 또한 세련되게 디자인되어 시각적인 만족감도 큽니다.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탁월하다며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60% 크기의 폼 팩터는 책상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 게이밍은 물론 사무용으로도 적합합니다. 1만 개 이상 판매되며 평점 4.9점을 기록한 이 제품은 입문용으로도 훌륭하며 추가 키캡을 교체하여 커스터마이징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10가지 제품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셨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표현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